39번 지문 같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Continued survival 하면은 이제 계속되는 예, 생존인데 어떤 예, 인류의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인류의 이 지속적인 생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예, 주어죠. 이것은 설명될 수 있습니다. 자, 무엇에 의해서요? 우리의 능력에 의해서. 근데 이게 또 어떤 능력이야? 이 to부정사하는 능력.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니까 얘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To adapt to our environment. 우리의 환경에 적응하는 예, 능력에 의해서 인간이 이렇게 계속해서 살아남을 수 있었다. 뭐 이런 내용이네요. While we may have lost some of our ancient ancestors' survival skills 해서 while부터 여기까지가 예, 이제 부사절로 나와 있는데 뭐뭐이지만 이 의미로 쓰였고요. 우리가 예, 잃어버렸을 수 있어. 자, 무엇을요? 우리 조상의 생존 기술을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 조상의 생존 기술의 일부를. 목적어가 엄청 길게 나왔죠. 그랬을 수도 있지만 we have learned new skills. 우리가 이 새로운 기술을 배워왔다는 거죠. 배웠다. 자, 뭐 하면서 역시 얘도 부사절 접속사고요. As they have become necessary. 예, 그것들이 필요해지게 되면서. 그래서 예, 여기서 말하는 they는 이 새로운 기술을 얘기하는 거죠. 예, 고대에는 자동차를 운전할 예, 기술을 배우지 않았어도 됐는데, 그러니까 배울 수가 없었죠. 예, 요즘 현대 사회에서는 예, 그런 걸 이제 예, 배워야 좀 더 취업에도 좀 더 유리하고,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죠. 컴퓨터를 사용하는 기술도 고대에는 고대 조상들은 예, 없었던 기술인데 이제 새로운 기술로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거죠. Today the gap. 예, 오늘날 차이인데, 자, 어떤 차이냐면은 between A and B라는 구문이죠. 또 기술과 기술 사이의 차이요. 근데 또 이게 꾸밈을 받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한때 가졌던 기술, 즉 한때 가졌던이니까 이제 과거의 기술을 얘기하는 거고 지금 가지고 있는 기술이니까 이제 현재 현대의 기술을 얘기하는 거겠죠. 요거 사이의 이 차이는요, grows 커지고 있습니다. ever wider. 예, 어느 때보다도 더 커지고 있다. 뭐 하면서 역시 또 뭐뭐 하면서의 의미고 부사절 접속사. 우리가 rely on, depend on 똑같은 얘기죠.
우리가 좀 더 많이 현대 기술에 예, 의존하면서 지금 예, 과거와 현재 사이의 그 기술의 차이가 점점 커지고 있다. 뻔한 얘기하고 있네요. Therefore, 따라서 when you head off into the wilderness, 그래서 이제 네가 head off 향하다, 어디로? 예, 야생으로, 미지의 땅으로 이런 데로 갈 때는 뭐 하는 게 중요하대요? 가주어 진주어. 이거 하는 게 중요하다. 완전히 준비되어 있는 게 중요해. 그 환경에. 이렇게 되는 거네요. Before a trip. 예, 그래서 이제 여행을 떠나기 전에 명령문입니다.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명령. 조사해라. 자, 무엇을? 예, 요거를 조사해라. 예, 목적어 자리에 의문사로 시작하는 의문사절입니다. 그래서 의문사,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how부터 여기까지가 목적어 자리고요. 예, 얘는 이제 그 목적어 자리가 의문사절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순으로 나와 있다. 예, 그 원주민들이, 토착 주민들이 how 어떻게 입고 일하고 예, 먹는지 예, 이거를 예, 조사해라. How they have adapted to their way of life. 예, 그래서 이 원주민들이 얘기하는 거죠. they는 이 사람들 얘기하는 거죠. 이 사람들이 예, 그들의 삶의 방식에 어떻게 적응했는지는 도와줄 거야. 네가 예, 이해하는데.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이때 이 to 생략 가능하죠. 환경을 이해하는데 도울 것이고요. And allow you 그리고 또 허락할 거야. 가능하게 할 거야. 뭐를? 네가 이거 하는 것을. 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예, 선택하는 것을요. 무엇을요? 최고의 장비를 선택하는 것을 그리고 예, 정확한 기술을 배우는 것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 장비 알맞은 거 선택하고 또 맞는 예, 기술을 배우는 거. This is crucial. 예, 이것은 중요하다. 그래서 crucial, 중요한 이라는 단어. Because 왜냐면 most survival situations 예, 대부분의 생존 기술들은 발생하거든요. 아, 생존 기술이 아니고 생존 상황들이요. 생존과 관련된 죽느냐 사느냐의 갈림길 상황은 예, 뭐 할 때 일어나기 때문이냐면 as a result of 예, 무엇의 결과로 a series of events 어떤 사건의 연속으로 예, 생겨나기 때문인데 또 어떤 사건이냐면 could have been avoided 피할 수도 있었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
네, 이렇게 되는 거네요. 아, 내가 이 방법을 알았다면, 원주민들의 방법을 알았다면 피할 수도 있었는데, 네, 그거를 몰랐기 때문에 그대로 당해서 이제 결과가 좀 심각한 죽음에 이르는 그런 결과로 갈 수 있는, 예, 그렇게 되기 때문에, 네, 예, 뭐 하는 게 중요하다. 예, 그들의 삶의 방식을 예, 연구하고 따르는 게 중요하다. 네, 그래서 명령문 이 부분. 아, 예. 잠시만요. 이거 색깔을 바꿨어야 되는데, 예, 잠시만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이 글쓴이가 하고 싶었던 얘기다 라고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법적인 걸 좀 같이 다시 보고 가겠습니다. 예, 문법적으로도 좀 많이 볼만한 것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 조동사 플러스 예, 수동태 형태의 여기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네. 아, 여기 상관 접속사가 나왔어요. Between A and B. 근데 또 그 A와 B라는 아이를 지금 꾸며주고 있죠. 사실은 여기가 이제 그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예, 목관대, 예, 다 이렇게 지금 생략돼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도 목관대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돼가지고 예, 저렇게 연속으로 쓰이고 있고요. 그리고 예, 가주어 진주어 구문. 그리고 의문사절이 지금 두 개나 쓰였어요. 여기도 하나 있고요. 예, 여기도 의문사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예, 영작할 때 말의 순서, 어순을 좀 잘 봐주시고요. 아, 그리고 이제 사역동사, 준사역동사가 나와서 여기 또 이렇게 쓰였고, 근데 이제 아, 네. 여기 좀 잘 다시 한번 보셔야겠네요. 그 첫 번째 여기 이제 help랑 예, 요 allow가 예, 병렬 구조고요. 여기다 박스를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allow에 걸려있는 목적격 보어가 지금 to select, to learn 이렇게 되는 건데 제가 이걸 똑같이 1, 2라고 해가지고 예, 좀 혼란이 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예, select A, 여기를 예, B, learn 이렇게 예, 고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예, 여기 주격관계 대명사절까지 예, 챙겨봐 주세요.